저번에 우리 오빠가 심어놓은 땅콩 점검. 점검 나왔어 내가. 우리 오빠가 심어놓은 거 땅콩 잘 자라네. 우리 남동생이 혼자 다 심은 깨. 와, 얼마나 힘들었을까? 깨 이걸 다 심었네 우리 남동생이. 아, 고생이 진짜 많았다 우리 남동생. 와, 깨 고생했다 우리 남동생. 복실이, 쟤는 복순이. 복실아, 복실아, 안 쳐다봐. 이것들이 안 쳐다보네. 일어나, 일어나. 이 꼬리 흔든다. <laughs> 꼬리 흔드네. 일어나진 않네. 귀찮은가 봐. 와, 비 엄청 온다. 비 엄청 와. 와, 물 떨어지는 거 봐. 와, 비 엄청 와. 비 많이 오네. 아, 와, 잔디밭에 잔디를 깎고 있어요. 잘하는데 소리도 안 난다. 이게 좋긴 좋구나. 와, 아주 스무스하게 잘 되는데 쫙 깎은 거 보여줄까? 아, 깔끔하게 잘했네. 저기까지. 잘한다. 어, 더라. 하나로 마트 왔어요. 하나로 마트. 아, 더라. 바나나 봐. 아, 바나나래네. 파인애플. 파인애플. 뭐 살라고? 뭐 살라고? 아, 수박? 아. 고추장 볶음을 하고 있어요. 돼지고기 넣고 볶고 있어요. 골고루 양념 넣고 소주 넣고 설탕 약간 넣고 하고 있어요. 조금 졸여서 볶아서 밥 비벼 먹으면 맛있겠지? 응?
그거 사실 그거 그거 반장한다.